세 번째 유형. 여기 일, 이, 삼, 사, 오가 있습니다. 이걸 가지고 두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두 자릿수래. 그러면 자, 두 자릿수니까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가 있을 거야. 맞지? 여기 십의 자릿수, 여기 일의 자릿수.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이 십의 자리에 쓸 수 있는 수는 이 중에 무언가니까 다섯 가지 가능. 뭐 예를 들면 여기다 뭐 삼을 쓸 수도 있고 사를 쓸 수도 있고 이럴 거 아니야. 맞지? 그러면 이거 하나 썼어. 여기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가능? 나머지 중에 그러니까 네 가지 가능. 그래서 총 이렇게 두 자릿수는 오, 사, 이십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것도 해볼까? 세 자릿수 하나, 둘, 셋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일까요? 이 중에 하나니까 다섯 가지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하나 썼으니까 네 가지. 그럼 또 하나 썼겠죠? 여기 올 수 있는 건 이 중에 하나니까 세 가지. 이렇게 되는 거야. 세 자릿수. 특별한 거 없죠? 그러면 오, 사, 이십에 요거 곱하면 육십 가지가 되는 거야. 이렇게 숫자로 자릿수 만드는 거, 요 몇 자릿수 이렇게 만드는 거 나오는 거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고 일렬로 세우는 거랑 비슷하게 이제 문제를 풀죠. 그래서 요 문제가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얘처럼 뭐가 있을 때냐면은 이거야. 여기 영이 있을 때. 요거만 좀 조심합시다. 자, 두 자릿수를 만들 겁니다. 두 자릿수를 만들 건데 십의 자릿수에 네 가지가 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이 영이 올 수가 없거든. 영이 올 수가 없고 이거 중에 하나니까 요거 세 가지야. 그치? 자, 그럼 이 중에 하나를 썼어. 그러면 여기 몇 가지냐면은 영이 이제 와도 되니까 나머지 세 가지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요것은 아홉 가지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세 자릿수도 한번 해봅시다. 세 자릿수. 하나, 둘, 세 자릿수인데 처음에 몇 가지 가능합니까? 영을 제외한 세 가지. 그쵸? 그러면 하나 썼어. 그럼 여긴 몇 가지? 요 중에 한 가지니까 세 가지. 그죠? 그러고 나서 뭔가 하나 썼겠지. 그 여기 마지막 남는 건 두 가지가 되는 거지. 그치? 요게 위에 거랑 다른 건 위에는 여기 사, 삼, 이 이랬는데 이게 왜 하나가 줄었을까? 영이 올 수 없어서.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영이 들어있을 때. 됐죠?